요한계시록 육십오 강. 분리의 판단이 하나님께 심판받아 그리스도로 일어나라 일 편. 사랑하는 나의 아들아, 하나님께는 오직 한 아들만 있음을 알라. 하나님이 창조하신 모든 영들이 각각 하나님의 아들이라면 그 모든 영은 온 아들 안에 있는 부분이 아니겠느냐? 그러므로 전체는 언제나 부분보다 크며 하나는 부분을 초월하느니라. 전체 하나의 의식을 지닌 아들은 부분의 의식에 머무는 아들을 넘어서며 내가 아직 전체로 깨어나지 못할 때 두려움과 갈등은 끝내 해결되지 못하느니라. 그러나 온 아들의 모든 부분이 내 마음으로 돌아와 하나가 될 때 잃어버린 온전성은 회복되고 너는 마침내 안식에 이르리라. 전체 하나의 의식은 온전한 믿음이며 분리의 판단 없는 사랑으로 끝없이 확장할 것이라. 하지만 전체를 가르고 부분을 택한다면 너는 불완전을 믿게 되고 분리의 판단으로 무의 그림자를 확장할 것이라. 이 분리의 판단을 바로잡는 것이 곧 하나님의 심판이니 네가 그 심판을 갈망할수록 너는 결국 그리스도로 일어날 것이며 어둠의 판단은 스스로 소멸될 것이라. 하늘의 전쟁은 먼 곳의 이야기가 아니라 내 마음 안에서 벌어지는 영과 육의 충돌이니라. 미가엘과 용의 전쟁은 오른손과 왼손이 서로 싸우는 것과 같고 오른눈과 왼눈이 서로 다른 것을 보며 갈등하는 것과 같으니라.
그러므로 두 손이나 두 발이 범죄하거든 하나씩 찍어 내버리라는 비유와 두 눈이 범죄하거든 한 눈을 빼어내라는 말씀이 같은 뜻이니 이는 형상을 제거하라는 말이 아니라 형상에 매인 판단을 들어올려 영으로 돌아오라는 부르심이니라. 뱀을 집어 올려서 치유받은 것 같이 모든 모양과 형상을 집어 올려 내버릴 때 너는 영으로서 영생 안에 들어가게 되리라. 옛 뱀이라 함은 분리의 판단이 아득한 옛날부터 시작되었음을 뜻하며 최후의 심판 또한 그때부터 지금까지 계속되고 있느니라. 미가엘 앞에서 큰 용이 하늘에서 쫓겨난 비유는 네 마음의 천국에는 에고가 설 자리가 없다는 뜻이니라. 너의 정체는 오직 하나님을 유업으로 받은 영이므로 두려움과 짜증과 우울과 갈등은 결코 네 것이 아니요 사랑과 평안과 기쁨만이 참으로 네 것이니라. 그러므로 너는 하루 종일 사랑과 평안과 기쁨을 생각하고 범사에 하나님께 감사하라.